별빛이 내린다.
다른 게임.
네.
아까 말한 게임 중에
내가 말한 게임 중에 골라주세요. 기억나요?
저는
네.
369 한번 해보고 싶어요.
369. 네.
저 369 진짜 잘할 자신 네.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 했더라? 369 369 369 369.
369 369. 나 이거 처음 봤어. 369 369.
이거 그럴 수 있어. 너네 동네에서, 얘네 동네에서 그럴 수 있어. 왜?
아,
원래 동네에서 369 369 369 369.
안 해줘? 대출 어떻게 돼요?
369 아니
뭐? 뭐 기억이 안 나죠? 그냥 바로 시작하는 걸.
아, 진짜?
아니야. 369 369.
아, 이거다. 이거다. 죄송합니다.
아, 맞아. 369 369 369
369 소리 들어간다. 369 369 369 369.
아, 이거 맞아.
아, 진짜
369 369 369 369 이렇게 시작하면
네.
시, 시, 시.
369 369 369 369 1 2 3.
네?
아, 뭐야, 베이스.
아, 진짜. 아, 베스킨 하냐고 너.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왜 게임이 기억이 안 나지?
먹지 마, 먹지 마. 나 진짜 순간 지금 심장이 콩닥콩닥거려.
너 이제 자신 있다며, 369.
네네네.
이제 알았지?
이제 알았죠?
네, 노래부터 이제 제대로 불러면서 해볼까요?
시작.
369 369 369 369
1 2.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아니 왜?
죄송한데요. 주세요.
죄송한데요. 나 진짜.
하나, 하나, 둘, 셋.
안 되겠어. 이거 진짜
야.
나 한 대만 때려줘. 야.